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또 월요일이야. 출근하기 너무 싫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부자들은 월요일 아침을 완전히 다르게 맞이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좋았어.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다. 돈 벌 시간이군. 똑같이 월요일이지만 이들의 사고방식, 루틴, 감정 처리 방식은 우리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월요일 아침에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습관을 가지며 일반인과 어떤 결정적 차이를 보이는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1. 부자들은 월요일 아침을 기다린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월요일을 고통스럽게 여깁니다. 주말에 자유로움이 끝났다는 상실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스트레스. 하지만 부자들은 오히려 월요일을 기회의 시작으로 봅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월요일을 시장이 다시 돌아오는 날로 인식합니다. 경제가 움직이고 사람들의 소비가 시작되며 투자와 사업이 본격적으로 돌아가는 시점, 즉 돈이 움직이는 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월요일은 내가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첫걸음이다. 이 부자들은 싫은 일이 없다. 우리 대부분은 월요일에 하기 싫은 일을 떠올립니다. 보고서, 미팅, 상사 눈치 보기. 하지만 부자들은 그와 반대입니다. 그들은 대부분 자신이 선택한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억지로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 하고 싶은 일, 자신의 비전을 실현하는 일이 월요일에 펼쳐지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월요일은 내가 꿈을 실행하는 날이야. 이 차이가 바로 삶의 질을 가르는 지점입니다. 3. 부자들은 월요일 아침에 이것부터 한다. 부자들은 월요일 아침에 절대 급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유롭고 철저히 루틴에 따라 하루를 시작합니다. 가장 흔한 루틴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5시에서 6시 기상, 명상 또는 감사일기, 운동 산책, 스트레칭, 조깅, 독서 혹은 뉴스 스캔, 주간 목표 정리, 이메일 및 일정 점검. 이렇게 자신만의 정제된 아침 루틴을 실행하면서 부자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 계획대로 조용히 조율해 나가자. 즉흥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루를 설계하는 거죠. 4. 부자들은 감정보다 태도를 우선시한다. 보통 사람들은 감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오늘은 피곤하니까 그냥 쉬자. 기분 안 좋으니까 미뤄야지. 하지만 부자들은 감정보다 태도와 책임감을 우선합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몸이 무겁든 자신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키려고 하죠. 왜냐하면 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인생을 만든다. 그리고 월요일 아침은 그 습관을 가장 강력하게 실행할 수 있는 기회의 시점이니까요. 5. 일반인과 부자의 결정적 차이, 목표 중심 vs 감정 중심. 일반인은 감정이 이끄는 대로 움직입니다. 월요일이 우울하니까 일도 대충 하고 출근도 억지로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뻔하죠. 하지만 부자들은 목표 중심입니다. 오늘은 어떤 성과를 만들까? 어떤 네트워크를 확장할까? 어떤 자산을 관리할까? 이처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계획하고 움직입니다. 이 작은 질문 하나가 하루를, 그리고 수십 년 후의 결과를 바꿔놓습니다. 6. 부자처럼 월요일을 시작하는 세 가지 팁. 그렇다면 우리도 월요일을 바꾸기 위해 무엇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1. 전날 밤 하루 미리 보기를 해보세요. 잠들기 전 내일의 할 일을 세 가지 적어보는 겁니다. 두뇌는 자는 동안 그 문제를 자연스럽게 정리합니다. 이 월요일 아침에는 절대 핸드폰부터 보지 마세요. 뉴스, SNS, 메신저 모두 외부의 소음입니다. 자기 중심을 잃지 않는 아침을 만들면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3. 질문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하루 내가 집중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이 질문 하나가 하루를 통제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결국 성공과 실패는 작은 태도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그 첫 시작점이 바로 월요일 아침이죠. 오늘 말씀드린 부자들의 월요일 아침 습관, 그들의 사고방식, 태도, 루틴은 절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도 조금씩 따라 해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첫 생각을 바꾸는 것, 그게 바로 인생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